어우, 눈이 쌓여가지고 오늘 현장 왔다가 그냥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기 눈이 오늘 오후 늦게까지 온다는데 이게 <laughs> 더 쌓이면은 여기가 염화칼슘이 안 뿌려져 있어서 더 미끄러질 것 같아요. 차가 무거우니까 경사가 여기가 좀 심해가지고 어우씨, 계속 미끄러지네. 어우, 오우씨. 눈 오는 날 그때 철수하고 날짜 다시 잡고 다시 왔습니다. 다행히 눈이 다 녹아가지고.
안녕, 1월 1일이야. 새해 복 많이 받아.
저기 누수
네,
네, 안녕하세요.
때문에 예, 왔는데.
잠시 실례할게요.
네.
네.
여기요.
이렇게 얘기했어 지금.
여기하고요. 여기 누스트라 여기 이쪽.
안녕하세요,
네. 지금 이렇게 물을 많이 지금
그렇죠. 그래 흘러요.
제가 임시 방편을 지금 이렇게 해놨거든요, 저희 아빠가. 너무 막 쏟아지니까. 그리고
아, 물이 이거
그래서 화장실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저희 지금 여기 이렇게 이 안에 이렇게 여기 이렇게 다 이렇게 다 떨어지거든요.
뚝뚝 떨어지면 지금은 막 줄줄 흘러요.
그리고 아니, 네.
이 안에도 화장실이 있어요?
여기 물이 아예 그냥 막 콸콸콸콸 나오네요. 이 정도면 진짜 이게 터진 거면 빵 터진 건데
네. 여기 그리고 저희 여기.
살짝 돌긴 하는데 좀 들어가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공간이. 일단 짐 빼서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야죠. 뭐 잠바 벗고 들어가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내 이거 보면 웃을 때
왜 또 전 방금 전에 정색했어.
아, 가스는 안 하겠다.
빠지는 게 보이죠?
온수라고?
네, 온수. 뜨는 데는 있어요?
아직 이렇다 할 곳은 없어.
이 근처 맞아요, 형님.
여기 같은데, 그지?
네, 뒤쪽. 그러니까 제가 여기까지 들었어요.
응, 응, 응.
형님 품 있는 데까지.
여기다 그냥 뜯어야겠다, 그지?
네. 오, 지금 보시면
<gasps>
이 지금 이 배관에서 터진 게 아니고요.
네.
이 배관과 이 배관 밑에서 터진 거거든요.
그럼 그건 왜 그러는 거예요?
근데 노후돼서 터진 거죠.
네네네.
아니, 이 배관이 아니라 그 밑에 있는 또 배관이 또 있어요?
노후돼.
네네네.
네, 배관이 또 있고 제가 봤을 때 이
아, 아,
난방.
배관은 난방 메인 배관인 것 같아요.
예.
수리 좀 더 받아야 될까?
네.
안 돼.
더 까야 되겠다.
이거 밑에를 수리하려고 했는데 일단 난방 메인 배관이 조금 걸려서 지금 수리하기가 조금 어려운 상황이라서 난방 메인 배관을 자르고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아, 이건 불 켰구나, 그냥 안 되니까.
얘도 조만간 셀 수 있었던 거였네. 그죠?
음.
엄청 녹슬었어요.
뭔가가.
뭔가 느낌이 세요 지금. 아, 설마 배관에다가 하자 시공이네.
부속 안 꼈어?
부속 안 끼고 그냥.
와.
이야, 이것도 약간 누수가 됐었긴 됐었나 보네요.
음,
누기 많이 낀 거 보니까, 그죠?
음, 음, 음.
찔끔찔끔씩.
아니, 그럼 우리 이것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직수까지?
네.
와, 이건 대박이다, 씨.
잠시만요.
일단 이거 동배관 19여서 수리를 못하고 멀티 조인트로 해놨고요. 일단은 오늘 <laughs> 1월 1일이다 보니까 매장 연대가 없어서 오늘은 일단 수도 연결을 다 해놓고 이렇게 했는데 압은 빠지지는 않아요. 압은 빠지진 않는데 그래도 나중에 추후에 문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19짜리를 찾아서 수리를 다시 한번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좀 수리 좀 하고,
임시방편.
예, 임시방편. 임시방편으로 이걸 해놨는데 지금 약간 녹여가지고 빼려고 했는데 완전 융착돼가지고 빠지질 않네요, 이게.
Very bad guys trying to look great. We could do anything to have a bit of fame. I'm looking for one little kiss on lips when we try to roll. I'm a very weird girl when I see you right there, you let me want more.
이거 여기 있지?
I'm looking for one little kiss on lips when we try to roll. I'm a very weird girl, I'm a very weird girl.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긴 맛있겠다.
네. 드세요, 드세요.
냄새가 되게 맛있어요.
아, 제가 네. 뭐 다른 거 필요한 거 있으세요?
아, 아니요, 괜찮습니다.
없어요? 네.
네.
편하게 드세요. 저는 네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왜 이렇게 초췌해 보여요, 형님?
한 살 더 먹어서 그래.